오늘 준비한 건 불어전 쩔입니다. 일단은 불어전 쩔을 하려면은 제네시스 이십에 마력 팔백삼십 요 정도가 돼야 되고요. 이제 쪼랩 때 마력 안 되는 분들은 사 인으로 해가지고 왼쪽에 아크메이지 기사를 두고 매용이랑 메디를 받아가지고 마력을 뻥튀기 시켜서 팔백삼십을 찍는 방법이 있고, 오늘 보여드릴 거는 오 인쩔이고 좌측 일, 이 층에는 썬코를 두고요. 좌삼, 우삼은 이제 궁수랑 쪼랩 허밋 요 정도만 조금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시작할 때 제가 제네시스로 써서 잡는 거를 경험치를 바로 먹기 위해서 흰경을 먹고 오라고 합니다. 보통 우측 삼, 우삼한테는 우삼님 심 십오 초마다 내려오시면 됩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시작하시면 됩니다. 이러고 십삼 분 시작이거든요. 그러면은 넉넉하게 십사 분까지 해주시면 좋고요. 할 때 여기 오른쪽 끝에 있어주면 좋아요. 오른쪽 끝에. 그리고 템 먹을 때는 하이 로어 팟 해보시면 알겠지만은 템을 이렇게 한 번에 먹는 게 아니라 사 등분으로 쪼개서 나눠 먹어요. 제네시스 쏘고 사분의 일 먹고 내려와서 다시 제네시스 쏘고 사분의 일 먹고 제네시스 쏘고 또 사분의 일 먹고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. 그리고 이거 젠 나오자마자 쏘면, 제네시스를 쏘면서 go go go라고 채팅을 쳐요. 그러면은 왼쪽 여기서 사람들이 버프를 받으려고 모이거든요. 이때 버프를 주고 여기 와서 제네시스로 잡으면은 젠이 바로 돼요. 그러면은 제네시스 또 한 번 쏘고, 이거를 빨리 해야 젠이 안 밀려요. 그리고 이거를 잘 해줘야 돼요. 사 인도 별로 다를 건 없고, 사 인은 이제 왼쪽에 블리자드 원킬 아크메이지 기사가 있다? 사 인은 보통 쩔비 이백삼십만에서 삼백만 근처로 받고 경험치가 한 시간에 한 칠백오십만에서 팔백만 요 정도로 먹을 거거든요. 대신 오 인은 이제 경험치가 한 백만에서 백오십만 정도 더 부족한데 돈을 네 명한테 받다 보니까 본전 아니면은 보통 이득을 보긴 해요. 어, 여기서는 비싼 템이 니스록 아니면은 레드크리븐, 장공이 있는데 불캔한테 장공이랑 니스록이 뜨고 검캔한테는 크리븐이 뜹니다. 여기서 제일 비싼 게 크리븐이긴 한데 확률이 영 점 영영영삼 퍼센트인가? 좀 많이 낮아요. 그래서 여기를 보통 백이십육 렙부터 백삼십 중후반 아니면은 늦으면 한 백사십 초반? 요 정도까지 하는 편인데 그때까지 한 개도 못 먹은 사람들도 많고, 대신 먹으면은 이제 정원만 돼도 일억 한 오천? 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한 시간 하면은 엘릭서를 한 사백오십 개 정도 쓰거든요? 근데 지금 엘릭서가 개당 구천 원 정도예요. 그래서 한 시간에 한 사백만 정도 쓰신다고 보시면 돼요. 사백만 정도 쓰고 이제 쩔비 받은 거에다가 사냥매소 한 오륙십만? 요 정도 잡고 계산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잡템이 얼마나 뜨냐에 따라서 달라. 장비템이 얼마나 뜨냐. 그리고 새벽 아침 때는 오히려 적자를 볼 수도 있어요. 새벽 아침에는 자리가 싸지만 쩔값도 싸고 손님이 잘 안 구해진다. 이제 다른 시간은 쩔값이 괜찮지만 자리값이 비싸다. 그래서 쩔값이 쌀 때는 자리값으로 손해를 메꾸고 쩔값이 비쌀 때는 자리값으로 손해 본 거를 쩔값으로 메꾼다. 좀 요런 느낌으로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자리값 같은 경우 진짜 이게 편차가 되게 심해요. 요즘은 최저가 평일 새벽 아침대에 한 오백만 정도까지 내려가고 천오백만? 이천만? 요 정도까지 올라가고 이제 주말에는 한 이천만에서 삼천 몇백만까지 올라가긴 하거든요. 이게 자리가 비쌀 때가 언제냐면은 금요일에 만약에 메랜 패치가 있다 그러면은 이제 패치 끝난 직후부터 일요일 점심 정도까지가 비싸요. 그 다음에 이제 일요일 한 저녁부터 점검 전까지 가격이 싸요. 일단 제가 해보면서 가장 베스트는 삼 층에 표도 하나랑 용기사 하나 이렇게 있으면은 haste도 받고 뻥 때문에 이제 물약 그 손실되는 것도 없고 그래서 좋고, 이제 좌측 일, 이 층은 썬콜로 고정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해서 저는 이제 백이십육부터 백삼십삼 렙 때 공일하 크립은 먹어서 일억에 팔고 쟤네 삼십을 뚫었고요. 그 뒤로는 아직 못 먹었네요. 비숍 이제 내가 불어전을 저렙 때도 뭐 백이십육? 이때도 오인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백이십육 대 맞추시면 되고, 아니다 나는 늦게 해도 된다 그러면 한 백이십구? 그때쯤에 맞추셔도 될 것 같아요. 네, 불어전 오인절을 저는 백이십칠부터 했어요. 근데 아마 지금 뭐야 피노키오 코도 있고 봄날의 꽃이 이거 훈장도 있어서 템만 좀 맞추면은 금방 할 듯? 저는 직작충이라서 귀걸이 천이백에 만들었고 망토 천에 만들었고 한벌옷 사천에 만들었고 무기는 그냥 샀어요. 무기는 암만 생각해도 무조건 손해보는 것 같아서.
그리고 이거 이상 신발이 신발인데 망작이에요. 이백이면 구해가지고 이백에 사고 끝이고, 경험치를 봅시다. 자, 경험치 저 육백구십오만 먹었고, 좌 일이 사, 사, 오백만 정도 먹었고, 우 삼이 삼백오십만. 별로 못 먹었네 얘는. 해서 이렇게 먹었습니다. 불어전 설명할 거 다 했던 것 같고 질문도 딱히 없는 것 같으니까 불어전 녹화는 여기까지. 다음에는 남둥으로 찾아뵙겠습니다.